자기만의 계약서 검토 프로세스를 확립해서 어떤 형태의 계약서를 만나더라도 충분히 잘 검토할 수 있도록 실무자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윤봉남 변호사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째 변호사 생활을 하고 있고요. 법무법인 클라스 한결 파트너 변호사입니다. 특허나 영업비밀과 같은 지식재산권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분야를 전문 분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은 분야는 계약서 작성과 민사소송입니다. 계약서 작성을 위해서는 실전 계약서를 가지고 계약서의 조항별 예문을 검토하면서 배경이 되는 법률 지식을 학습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민사소송에서는 역시 실제 제가 사용한 서면을 가지고 소장과 준비서면 그리고 증인 신청에 이르기까지 소송의 전 분야에 걸쳐서 실무적 지식을 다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이나 민사소송은 기업법무 담당자에게는 필수적인 항목입니다. 보통 이제 샘플 계약서라고 해가지고 각 기업이 갖고 있는 자기 양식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거래 조건이 조금만 바뀌거나 상대방으로부터 계약서 작성을 제시받은 경우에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게 됩니다. 다양한 거래 조건에서도 어떻게 대응할지에 적응력을 높이는 게 이 강의의 핵심입니다. 민사소송에서는 소송 제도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펌이나 변호사에게 맡겨버리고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소송 전략을 상의하는 문제나 입증 전략의 경우에는 기업에서의 제공된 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소송 전반에 걸쳐서 이해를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각 유형별 계약서 검토를 통해서 자기만의 계약서 검토 프로세스를 확립해서 어떤 형태의 계약서를 만나더라도 충분히 잘 검토할 수 있도록 실무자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민사소송에 대해서도 겁먹지 않고 소송 전략에 대해서 로펌 변호사와 상의하고 준비서면을 잘 검토할 수 있는 실무 담당자를 양성하고자 합니다.